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 반갑습니다. 진에스퍼입니다. 신아, 안녕하세요. 모두 반갑습니다. 에헤이. 아무튼 지금 저기 제가 좀 사진을 찍기 좋은 곳을 찾다가 여기 음 교토, 교토 분위기 그 교토 월드를 곧 이거 옮겨놨는 월드를 왔어요. 여기 월드는 예전부터 한 번씩 와보고 싶었는데 올 기회가 좀 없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사진도 찍을 겸, 여기가 사진이 이쁘게 나오거든요. 여기 여러분들 지금 이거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뒤에가 배경이 사진 같지 않아요? 많이 실사 같지 않아요? 음? 그리고 오늘 여기에서 한번 사진을 찍어 볼까 합니다. 와, 자, 여기 월드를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처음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여기가 요거입니다. 요거 썸네일은 요렇게 생겼고요. 음, 교토 키요미스 데라 산도? 데라 산도? 음, 아마 맞나? 이거 일본어 발음 그대로 한 거 맞겠지? 아무튼 요 월드거든요. 여기 월드인데 여기 보시면 알다시피 진짜 이뻐요. 그리고 추-, 한 번에 출입 가능한 인원이 엄청나게 많네요. 육십사 명까지 여기 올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뭔가 여기는 교토를 진짜 브이알로 체험할 수 있는 월드예요. 여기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요 앞에 보면 요런 게 있어요. 앞에 여기 이 마크가 이 둥둥 떠 있는데 들어오셨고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은 와우! <laughs> 정말 멋지지 않아요? 이게 한자가 교토인가? 아무튼 여기서 보면은 저기 앞에 보면은 이렇게 수레바퀴 같은 요거 문양들이 있죠. 요거를 하나씩 클릭을 하면은 이런 설명들이 나와요. 어, 물론 여기는 일본어로 되어 있어요. 일본어로 되어 있어 가지고 조금 알아보는 거는 문제가 좀 있어요. 어렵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옆에도 클릭을 해보시면, 자, 그러면은 또 이동, 아, 옆으로 또 옆에 가시면은 옆, 하나가 더 있잖아요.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 바닥부터 해가지고 음, 이렇게 뭔가 지도, 그다음에 여기 하나 더 클릭할 수 있는 게 나와요. 여기로 가기 전에 옆에 보면은 하나가 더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아무튼 여기 한 번씩 이렇게 둘러보실 것들은 둘러보시고 여기 마지막에 있는 요거 뭔가 길거리 같은 사진이 있는 거 여기 요쪽을 클릭을 하시면은 짠. 자, 이 처음에 보면은 뭔가가 갇혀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서 당황하지 마시고 이쪽에 벽, 이 벽 쪽에 있는 길로 가보시면은 이렇게 벗겨지면서 길이 드러나요. 그다음에 이제 배경 소리도 바뀌게 되고요. 어? 음. 어때요? 여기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퀄리티 엄청 높고? 이제 이제부터 여기 교토의 그 거리, 교토의 거리를 이제 둘러보시면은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도 사진 하나 찍어 볼까요? 자, 왜 시간이 지났는데 왜 안 와? 하는 사진. <laughs> 그리고 이쪽에서부터 보면 이렇게 둘러볼 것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는 조금 떨어져서 찍어야지 이게 전체적인 전경이 잘 나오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면 진짜 퀄리티가 높습니다. 한번 살짝, 살짝 둘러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생활 소음들이 들려요. 음, 아무래도 그 느낌을 잘 살리기 위해서 그렇겠죠? 자, 얍, 얍, 얍. <laughs> 이것도 한번 찍을까? <laughs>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은 이렇게 이쁜 게 많으니까 사진도 한번 많이 찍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또 마저 가보도록 합시다. 뚜벅, 뚜벅. <laughs> 자, 가보도록 합시다. 뚜벅, 어이? 뚜벅, 뚜벅, 뚜벅. 또 길을 따라서 좀 더 가보도록 할게요. 야, 야. 저기가 그러면 교토성일까요? 교토성? 그러면은 저쪽으로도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어, 아, 여기 아까 그 보이는 성 쪽으로 이렇게 왔구나. 여기, 여기 저 보이시는 게 좀 뒤로 가야 되나? 좀 뒤로 쭉 가시면은 저거 보이실라나? 저쪽에 저기 왔어요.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볼 수 있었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들어가 지지는 않네요. 자, 이렇게 해갖고 처음 위치로 왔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여기 이쪽 편 계단이 아니고 내리막길 있는 곳으로 내려갔었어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여기 오르막길, 여기 오르막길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응? 여기 보면은 그거 어, 종이 쓰레기, 종이 쓰레기 나와 있는 것까지 다 표현을 해놨어요. <laughs> 자, 앞에 저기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여기 또 뭔가 건물이 이렇게 큰 게 있어요. 여기도 큰 게 있는데 뭐 하는 건물인지는 모르겠어요. 중요한 거는 제가 일본어를 요즘에 완전히 다 까먹어 버려 가지고 읽는 것도 안 되더라고요. 자, 여기에서도 사진을 하나 찍을까요? 자, 포즈는 아! 아. 자, 마저 또 가보도록 합시다. 오! 야. 일단은 여기는 거의 대부분이 미, 민가인 것 같아요. 민가하고 여기가 뭔가 공원 같은 건가? 공원? 아무튼 여기 공원 같은 길이 있으니까 여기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이 옆에는 길이 막혀 있는데 이쪽에는 갈 수 있는 길이 있거든요. 뜨뜨뜨뜨뜨가 아니고 여기가 끝이야. 여기서 월드가 이렇게 끝나네요. 에이, 아까워라. 뭔가 좀 더 가질 줄 알았는데. 음, 여기 많이 으슥한 것 같잖아요. 여기 현실이었으면 여기 구석에 뭐 어디 어 에, 이거 나이 많은 형들이 여기 막 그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야, 너 일로 와봐라 이러면서 그럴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자, 아무튼 여기가 분위기가 괜찮아요. 여기 여러 가지 어, 좀 좋은 느낌 나는 컨셉 그 영상 같은 거 촬영하러 오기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서 막 진짜 걸어가면서 <laughs> 자, 곧 내려왔었으면 다시 원래 가려고 했었던 요 길을 따라서 또 쭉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옛날 사무라이 그건가? 이거는 뭐 저런 자, 세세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와가지고 다시 보시면 될 거예요. 여기는 오-, 오뎅, 어묵 같은 거. 어, 여기. 일단은 쭉 가봅시다. 뭔가 여기 길이 이뻐요. 자, 이제 여기도 이 길이 끝난 것 같아요. 여기 딱 보면은 또 저쪽으로 톤이, 톤이 다르잖아요. 음, 맵이 톤이 다르잖아요. 이쪽에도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톤이 달라져 가지고 이렇게 쭉 뻗어 있고. 자, 아까 전에 여기 첫 번째는 여기 내려갔고 두 번째로는 저 위로 올라갔고, 그럼 이제 요 세 번째로는 여기 계단, 계단으로 가야 돼요. 여기는 제 시야로 한번 봅시다. 자, 여기도 한번 구경하면서 가봅시다. 음, 아무튼 여기가 왠지 느낌에 어 그거 구글 그거 뭐라 해야 되지? road view 있잖아요. road view를 그냥 뜯어온 것 같은 느낌도 살짝 있기도 하고요. 이게 이런 게 안에가 좀 세세하게 보였으면은 쪼끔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도너츠 아니 링, 링. 뭔가 이것도 옛날 교토에 관련된 옛날 그림인 것 같은데 뭉개져 가지고 하나도 보이지가 않아요. 음. 그다음에 또 쓰레기. <laughs> 아! 아 이 꽃 이름 뭐였더라? 이거 그거 단인가 봐요, 단. 아 이거 내가 왜 계속 뒤를 돌아보지? 무슨 단 그거인가 봐요. 음 이게, 이게 이렇게 지금 옮겨 놔서 그렇지 사실은 이게 쭉 상점가인 것 같아요. 교토의 상점가. 음. 아. 우산. 잠깐만, 이 우산 이것도 못 참지. 근데 여기가 약간 쪼끔 더 안으로 들어갈 수 있고 뭔가 쪼끔 더 많은 체험을 해볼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그냥 길, 길에서 볼 수 있는 그냥 분위기만 체험해 볼 수가 있어 가지고 살짝 아쉽네요, 살짝. 아 아까 그 교토 지도 보니까 분명히 더 볼 것들이 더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더 이상 갈 수가 없네요. 아 여기 지나면 뭔가 있었을 것 같은데. 음. 여기도 뭔가 쪼끔 더 갈 수 있으면은 더 있었을 것 같은데 여기 딱 봐도 지금 톤이 다르죠? 음. 아무튼 이렇게 해 가지고 여기 월드, 교토 월드를 이렇게 와 봤어요. 음. 여기 할 수 있는 거는 좀 한정적이긴 하지만 여기 동네 자체를 한번 이렇게 둘러보면서 분위기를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해 볼 수 있다는 거에서 이게 월드가 괜찮지 않나 싶어요.